자, 이 시기에 이런 거 절대 물어보면 안 돼요. 이거 제대로 된 답변을 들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이런 거 물어보는 거는 진짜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의 오히려 더 후회를 불러들일 수도 있다. 후회할 수도 있다.
목표를 현실로 만드는 채널 민중쌤TV.
자, 안녕하세요. 민주쌤입니다. 지난번 파이널 방송과 그리고 정시와 수시에 대한 2026학년도 변화에 대해서 컨텐츠 업로드 이후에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것 같아요. 네, 최초 합격자표가 이제 2월 7일에 다 나왔고, 이제 2월 12일일 겁니다. 아마 오늘부터 12일까지 이제 최초 발표 합격자의 이제 등록일이 이제 12일까지 이제 있습니다. 자, 그런데 합격한 학생들은 너무너무 이제 축하를 드리고요. 너무너무 축하를 드리고, 지금 이 시점이면 이제 예비인 학생들이 있을 거예요. 뭐 예비 1번이든 뭐 예비 10번이든 이제 추가 합격이 이제 예상이 되는 그런 학생들도 있을 거고, 지금 뭐 행복한 비명이겠지만 뭐 3지망까지 1지망, 2지망, 3지망까지 다 합격을 해서 지금 어떤 대학을 골라야 될 것이냐. 자, 이런 학생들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좀 요즘 생각하고 있는 것들을 제가 이제 영상화해서, 뭐 글로 쓰기도 좀 그렇고 해서 영상화해서 했으니까 그냥 편하게 여러분들 그냥 뭐 다른 일 하시면서 천천히 아, 이럴 수도 있겠구나 라는 생각으로 여러분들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런 학생들이 있을 거예요. 가군의 한국체육대학교와 뭐 나군의 서울과기대와 뭐 다군의 단국대 체육교육과를 붙었어. 혹은 뭐 가군의 국민대학교를 붙고 나군의 숙대를 붙었어요. 뭐 다군의 어디 숭실대를 붙었습니다. 자, 이렇게 A대학, B대학, C대학이라고 호칭을 할게요. 네, 이렇게 대학이 이제 세 개 다 이제 붙었는데, 자, 이 대학을 어디를 이제 최종으로 등록할 것이냐, 이거에 대한 고민이 되게 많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런 학생들이 있습니다. 채팅창에도 이제 올라오는 글인데, 혹시 한체대가 좋을까요? 뭐 서울과기대가 좋을까요? 뭐 이런 거. 뭐 국민대학교가 좋을까요? 뭐 세종대학교가 좋을까요? 이렇게 물어봅니다. 근데 이렇게 물어보는 학생들이 뭐예요? 지금 가군의 국민대학교를 붙었고 나군의 세종대를 붙었어. 자, 그 상태에서 어쨌든 이 학생은 마음속에 어떤 이제 결정은 내렸지만 그래도 어딘가 뭔가 찜찜한 거야. 그래서 이제 물어보는 거죠. 네, 카페에 글을 올릴 수도 있고 주변에다가도 물어볼 수 있습니다. 특히 이제 공개적인 뭐 어떤 채팅창이나 이런 댓글에다가 물어볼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굉장히 조심해야 될 건 공개적인 장소에 물어보면 안 됩니다. 네. 제가 예전에도 이런 영상에 대해서 찍어서 올려드린 적이 있는데 매년 말씀드린 거지만 A대학과 B대학이 좋다. 자, 이렇게 물어봤을 때 어떤 답변들이 들려오겠는가? 이건 예비 학생들과 연결이 되어 있어요. 자, 예를 들어서 국민대학교에 합격한 학생이 세종대학교 합격생이 있습니다. 두 개 중에 자, 국민대학교가 좋아요, 세종대학교가 좋아요 이렇게 올렸을 때 거기에 나온 답변은 자, 어떤 학생이 이럴 겁니다. 국민대학교 예비 1번인 친구는 어디 학교가 좋다고 하겠어요? 자, 예상하셨겠죠? 세종대학교가 좋다고 할 겁니다. 네. 그런데 세종대학교 예비 1번인 학생이 있습니다. 네. 이 학생은 어디 학교가 좋다고 하겠습니까? 자, 예상하시겠죠? 국민대학교가 좋다고 할 겁니다. 네. 그러니까 뭐냐면 공개적인 장소에서 이런 상황에서는 사실은 정확한 답을 듣기가 어렵습니다. 차라리 그냥 대학을 간 선배들이나 네, 학원 원장님이나 그냥 부모님과 결정하는 게 좋지, 이런 공개적인 장소나 채팅창에 저 어디 대학을 가는 게 좋을까요? 사실 이거는 조금 약오르는 느낌도 들 수도 있어요. 네, 약올리는. 야, 너 이거 다 붙었다고 자랑하는 거 아니야? 뭐 이런 식으로 괜히 오해할 수 있고 진짜 물어보는 걸 수도 있는데, 자, 그래서 이렇게 중복으로 합격한 학생들이 있습니다. 가나다군에 2개 이상을 붙은 학생들은 절대로 온라인상에 어느 대학이 좋아요? 자, 이렇게 물어보는 거에 대해서 지금 시기는 피하는 게 좋다. 정확한 답변을 듣기가 어렵다. 자, 그래서 그냥 여러분들이 주관적으로 선택하고 그냥 결정하시는 게 제일 좋겠다. 이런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예비인 학생들이 이제 저한테도 많이 물어봐요. 제가 이제 합불 문자 같은 것도 이제 드리는데, 제가 정말 거의 몇백 명이 아니라 거의 1,000명에 가까운, 1,000명이 넘는 그런 학생들의 최초 합격과 예비 학생들을 좀 다루다 보니까 제가 일일이 여러분들께 문자 답장 드리는 분들도 계시는데 못 드리는 분들도 계세요. 제가 확인을 못해서 그런 것도 있고, 네. 그래서 뭐 어떤 분은 야, 이거 뭐 문자 답장도 없고 뭐 이렇게 쌩까시네 뭐 이런 식으로 <laughs> 얘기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제가 일부러 안 하는 게 아니고요. 진짜 너무 많아서, 너무 많아서 그렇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걸 더 너그럽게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이렇게 문자 보내주신 분들 너무 감사하고, 뭐 합격이든 예비든 네, 너무 감사한데, 자, 이렇게 저한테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세요. 아니, 저 예비 20 몇 번인데 이거 추합될 가능성이 있겠습니까? 자, 아니 민주쌤 표본 있으시니까 이거 조합해보면 되잖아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제가 이거를요, 조합을 해봐도 명확하게 말씀드리기 어려운 부분, 좀 제가 핑계를 살짝 드리고 있습니다. 하면 물론 뭐 예비 1번이나 2번이나 나올 수 있어요. 뭐 고대 같은 경우에 지금 체육교육과에 뭐 예비 3번까지는 이상은 빠질 것이다, 뭐 이런 거 확인도 되고 있고, 뭐 국민대 같은 경우도 스산에 그래도 2명 이상은 빠지지 않겠냐, 뭐 이런 얘기들을 드릴 수 있는데, 왜 제가 정확하게 이런 얘기들을 데이터화해서 이야기를 못 드리는가 하면, 이게 인문 자연계는 그렇게 할 수가 있어요. 이거 명확하게.
왜냐하면 자, 인문자연계는 수능 위주로만 선발을 하기 때문에 내가 가군에 어디 이제 서울대학교를 붙었어. 그러면 나군에 예를 들어서 뭐 고대나 다군에 어디 건대를 붙었으면 명확하게 고대와 건대를 안 가는 거를 알 수가 있잖아요. 그죠? 명확하게 알 수 있잖아. 근데 이 체대 입시는 되게 아이러니한 게 뭐냐면 서울대학교를 붙었어도요, 연대를 떨어질 수가 있고요. 건국대학교 체육교육과를 붙었어도 한체대를 떨어질 수가 있어요. 이해하세요? 네? 한체대를 붙었어도 나군에 서울여대가 떨어질 수가 있습니다. 자, 이해하셨나요? 이게 어떤 거냐면 이 실기라는 게 참 변수가 많아서 그래요. 고대 체육교육과에 가서 투파울 당해가지고 높이뛰기 때문에 떨어졌지만 서울대학교는 붙을 수가 있고요. 연대 메달을 던졌는데 네, 투파울 당해서 서울대학교는 붙을 수 있습니다. 자, 또 예를 들어서 가군의 한국체육대학교는 10m 왕복 달리기에서 망했는데 건국대 체육교육과에서는 야, 난리가 난 거야. 네, 이럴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대조해서 <clears throat> 하기가 쉽지가 않고, 아, 민주쌤 표본 그렇게 많다면서 이것도 안 알려주세요? 이게 되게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아이들마다 이게 특정 대학에 대해서 이거를 좀 주관적이라고 해야 될까요? 한체대와 서울과기대, 제가 나온 서울과기대 너무 사랑하지만요, 한체대를 좋아할 수 있고요. 자, 서울과기대, 국립대니까 종합대학이 서울과기대를 좋아할 수 있고요. 나군의 서울과기대와 다군의 단국대학교 체육교육과 붙었는데 이 학생이 어디 갔을까요? 네, 단국대 체육교육과를 갔습니다. 네. 물론 과기대를 갈 수도 있어요. 네. 그러니까 사람들마다 개개인의 또 차이가 달라요. 대학을 바라보는 이 체대에서는. 그러니까 한국체육대학을 굉장히 좋게 보는 학생들이 있는가 하면 한체대를 이거 어차피 단과대학이고 뭐 기숙사도 없는데 이거 뭐 나군에 그냥 서울여대가 더 좋은 거 아니야? 종합대학이니까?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다는 얘기인 거죠. 네. 그래서 예비를 제가 감히 막 예측하기가 어려워. 그러니까 지금 뭐냐면 분명히 2명, 3명 빠지는 건 알겠는데 막 열몇 명씩 빠지는 거에 대해서 제가 예측하기 어렵다는 거야. 최근에 저한테 또 이런 분이 계셨어요. 문자로 저 순천향대학교 사체과 스포츠과학과 지금 예비 8번인데 이거 붙겠냐. 근데 제가 작년 자료를 보니까 분명히 몇 명 안 빠진 걸로 체크가 됐었거든요. 제가 마지막까지 체크를 안 해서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근데 무려 10번 넘게 빠진 거야. 근데 그 아이가 제가 8번이면 좀 쉽지 않을 것 같은데 이렇게 문자를 보내니까 아, 이거 또 작년에 그렇게 많이 빠졌는데요. 점점점. 약간 이제 야, 이거 민주쌤 이것도 몰라. 약간 이런 느낌으로 저한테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물론 제가 마지막까지 확인을 못해서 그럴 수도 있는데요.
예비에 대해서는 명확하게 말씀드리기가 좀 어렵다. 이런 이야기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지금까지 원테이크로 이렇게 찍었는데요. 자, 정리를 드리자면요. 여러분들 이 시기에 A대학과 B대학에 대해서 물어보는 거. 자, 이 시기에 이런 거 절대 물어보면 안 돼요. 이거 제대로 된 답변을 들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아쉽겠죠? 네. 이런 거 물어보는 거는 진짜 어떻게 보면 여러분들의 오히려 더 후회를 불러드릴 수도 있다. 네, 후회할 수도 있다. 뭐 이런 얘기를 좀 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예비 번호에 대해서 제가 명확하게 말씀드리지 못하는 거에는 이 예체능 계열, 이 체대 입시라는 이 정말 독특한 이 입시 방법으로 인해서, 그리고 학생들마다 이 주관적인 견해 때문에 예측하기가 매우 어렵다. 그래서 저도 기다리는 입장에서 여러분들 보고 있는데, 그래도 뭐 예년에 이렇게 빠진 게 있으니까 한번 지켜보는 게 어떨까요? 하는데 제가 막 10번 이상까지, 막 작년에 14번 빠졌으니까 올해도 14번 빠질 거야, 이렇게 얘기하기는 쉽지가 않다. 괜히 저도 막 희망적인 얘기를 들었다가 또 실망할 수도 있으니까 이해되셨죠? 자, 이 정도 이야기 드리고요. 아무쪼록 2025학년도 진짜 입시 치르느냐 합격자 발표가 다 났고, 지금 최초 합격한 학생들은 다시 한번 이제 축하를 좀 드리겠고요. 예비인 학생들은 그래도 꼭 추합해서 여러분들이 1년 이상 뭐 혹은 2년, 3년 동안 열심히 준비한 그런 노력에 대한 결실을 꼭 얻었으면 좋겠고요. 혹시라도 이제 불합격을 다 해서 이제 뭐 이제 재수를 혹시 고민하고 있다, 이런 학생들이 있다고 한다면 제가 또 청솔에서 여러분들 또 상담하고 있으니까 또 문의 주신다면 제가 무료로 청솔에서는 편하게 여러분들과 또 상담 드릴 수 있는 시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요 정도까지만 이야기를 드리겠고요. 네. 네, 아마 이 영상 이후에는 진짜 다 이제 2026학년도에 대한 어떤 또 이야기들, 또 입시 분석, 대학 분석, 네, 여러분들 많이 기다리시는 또 2026 대학 분석 영상까지도 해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이 정도 마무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